할렐루야, 사랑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16일 매일의 묵상 삶의 변화. 자, 오늘은 목회 서신 마지막 부분 디모데 후서와 디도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말씀을 통해서 목회 서신의 전반적인 주제에 대해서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러한 바탕으로 계속해서 디모데 후서와 디도서 말씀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만 달라진 것은 디모데 전서에서는 조금 더 교회의 거시적인 대상자들을 향해서 이제 복음을 전파하고 또 목회에 대해서, 그래서 많은 직분의 어떤 자격, 직분자들, 교회 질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전체적인 공동체를 향한 그런 어떤 메시지였다면, 디모데 후서는 그 공동체에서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젊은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 개인에게 주는 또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목회자, 여러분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것이 목회자만 사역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장로님들도 하실 거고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 많은 분들이 교회 안에서 사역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활동하는 것을 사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상 가운데 복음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나려고 애쓰는 그 모습 자체가 여러분 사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디모데 후서, 디도서의 목회서신, 또 개인적인 어떤 신앙의 권면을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이 되길 바라고 위로가 되길 바라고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되는 말씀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디모데 후서 말씀에 이제 보시게 되면요. 처음에 이제 디모데에 대한 개인적인 이야기가 나오죠. 거짓 없는 믿음이 있는데요. 그 거짓 없는 믿음이 외조모와 어머니의 신앙 교육을 통해서 성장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성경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서의 신앙 교육이 참 중요합니다. 그죠? 디모데라는 훌륭한 사역자가 나오기 위해서 외조모와 어머니의 신앙 교육이 있었듯이 가정에서 신앙 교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예전에 부교역자 시절에 교육부서를 맡게 되면요, 부모님들이 때로는 우리 아이들 잘 부탁합니다. 아이들의 신앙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전도사님, 목사님 좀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그런 마음도 충분히 이해되고 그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드렸던 말씀이 있어요. 물론 저는 제 위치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의 신앙 교육의 성장을 위해서는 부모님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신앙교육의 성장은요, 주일 한날 와서 그냥 어떤 부서에 맡겨져서 그 교역자를 통해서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이것은 사실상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신앙생활의 전환점이 되는 어떤 계기나 일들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참 쉽지는 않다는 것을 목회 현장에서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 자녀들이 신앙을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부모님들의 언어가 중요하고요. 부모님들이 집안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예배하는지 그 생활을 통해서 그 아이들이 다 배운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제 디모데는 그렇게 잘 성장을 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은사도 있고 가지고 있는 신앙적 결이 너무나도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거룩한 소명과 은혜대로 이 일들을 좀 잘 감당하기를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마 젊은 사역자였던 디모데, 그러니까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않게 하라라는 말씀도 나오잖아요. 근데 그 말씀처럼 아마도 그 에베소 교회 가운데 거기는 또 종교주의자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젊은 사역자, 목회자를 좀 힘들게 하는 교회의 어떤 조직적인 문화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마음에 애잔함이 있는 거죠. 선배 목회자로서, 선배 사도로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후배 사역자가 다시 한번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힘을 잃지 않도록 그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럼 힘을 잃지 않도록 주시는 말씀 가운데 바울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신앙적 색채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어요? 이 구원의 은혜 아니면요, 하루도 사역할 수 없어요. 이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하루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사랑하고 절제하고 기뻐하고 인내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인간적 결단 하루 이틀 갈 수 있겠죠. 말 그대로 작심삼일처럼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것을 정말 견고하게 서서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그 성령의 충만함과 그 구원의 은혜가 어떻게 임하는 거예요? 예수를 온전하게 믿고 신뢰할 때 가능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이 확인되어지고 그것이 찬송의 고백으로 입술로 시인되어질 때 그 힘이 발휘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오늘 1장 11절 보시게 되면 자신의 바뀌어진 신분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여러분, 이 말씀은 어디와 또 상반됩니까? 디모데전서 1장 13절이에요. 내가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전후서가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나는 그런 신분이었어. 나는 죄로 죽었던 자야. 나는 시체와도 같은 그렇게 생명을 다 잃어버린 그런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행자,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나를 지금 어떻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선포자, 사도와 교사로 세우셨던 그 은혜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자격 없는 나를 세우신 하나님. 여러분, 이 디모데 전후서 목회 서신 가운데 디도서까지 수많은 자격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그건 자격이 아니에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세베이아 경건의 열매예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열매죠. 여러분, 우리가 시체, 죽은 사람에게 어떠한 삶의 생활 반응이 있겠습니까? 전혀 따라오는 생활 반응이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시체에게 뭐 먹으라면 먹겠습니까? 시체에게 웃으라고 하면 웃겠습니까? 시체에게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나겠냐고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 죄인은 그런 시체의 상태였다는 거죠. 근데 영적인 생명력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불어넣어 주셨어요. 창조 때처럼 생명을 불어넣어 주심 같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을 공급받았고 예수로 인해 부활한 거예요. 새로 살아난 거죠. 그래서 죄인들에게 의인이라 칭해 주신 겁니다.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였던 나를 선포자, 그런 사도, 교사로 세워주신 그 은혜, 그 은혜가 오히려 우리에게는 자격 없는 나를 세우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었다는 고백이죠. 그 사랑의 고백으로 그 사랑의 고백만이 이 어려운 사역의 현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저는 여러분, 이거는 목회자들에게만 지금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예수를 믿지만 세상 가운데 그 싸움을 감당하고 있는, 영적 싸움에 참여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시는 공통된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런 어떤 2장에서도 어떤 병사로, 그 다음에 경계하는 자, 수고하는 농부, 이런 예를 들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경계하는 자이니까 끝까지 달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가 병사였기 때문에 복무할 수 있는 거죠. 수고하는 농부였기 때문에 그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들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도 나오는 것이 내가 전한 복음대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10절 내가 택함 받은 자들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고 11절 미쁘다 이 말이요 얼마나 좋은지 이 말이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며 또한 함께 살 것이요 12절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바뀌어진 신분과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직분의 자격을 자꾸만 세상 가운데 무엇을 했느냐, 율법을 얼마나 지켰느냐를 자꾸 자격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보시는 자격은 무엇이냐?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분이 나의 죄를 사해 주시는 십자가 상에서 보혈의 피로 나의 모든 죄를 씻겨주셨고 그리고 죽었던 자, 시체였던 나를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셔서 죄인 중에 괴수 같았던 나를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칭해 주시고 그래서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였던 나를 선포자, 사도와 교사로 세우셨던 그 은혜를 지금 디모데에게도 기억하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옥중에서도 그리고 이 디모데 후서는요, 사실 이제 로마에서 이제 말년, 이 디모데 전서와 후서는 이제 저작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시기적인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세월이 지나고 또 점점점 바울의 죽음이 가까워져 가고 있는 그런 시기 가운데 썼다는 거예요. 이 디모데에게 정말 간절한 개인적인 사랑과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3장에 그 수많은 말세 때 일어나는 많은 상황들이 지금 성경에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며 비방하며 3장 좀 쭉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도 많이 나오고 있는 현상들 아닐까요? 여러분, 이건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세상은 죄악이 관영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너는 지금 무엇에 더 초점을 두고 집중해야 되냐? 성경 말씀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 나타난 현상을 보고 일희일비하지 말고 우리에게 참된 균형을 유지하게 해주시고 참된 지식과 교훈을 주시는 너 바르게 함과 교훈과 책망과 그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그 성경 말씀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사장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고 내가 전제와 같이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이 이제 디모데의 후서를 썼던 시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한 가운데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그러니 너도 그 은혜, 그 의의 면류관을 쓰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또 우리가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고 달려가자. 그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디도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도서 말씀도 그러한 맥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목회서신은 똑같은 그런 주제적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의 자격, 여러 사람들의 자격에 대해서 디도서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도 나오고 우리 디모데전서에도 나왔잖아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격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그것은 그 일상 가운데 삶의 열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열매에 대한 부분들을 디도서에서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서신 이틀간 여러분 읽으시면서 정말 나에게 주신 자격 없는 나를 살리신 그 구원의 은혜, 여기에 더 많이 집중하시면 좋겠고요. 그 예수로 말미암은 구원의 은혜가 우리를 참된 직분자로 세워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참된 직분자로 세워진다는 것은 교회 내에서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 직장, 사업터, 학교, 일상 가운데 그 열매가 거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 열매가 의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요. 이번 주말 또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또 거룩한 또 주일 모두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 하나님을 예배하는 worship, 그 경외함이 회복되어지는 여러분의 교회와 모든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를 살리신 구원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그 찬양과 그 예배의 모습들이 내일 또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직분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